안녕하세요. 에스앤피 의족케어센터 대표 서병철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다른 때와 달리 이제 의족에 대한 소개나 그런 정보 공유가 아닌 이제 조금 색다르게 하퇴의족, 완성된 하퇴의족 소켓에 이제 박스 개봉기, 의족 개봉기와 그 조립하는 과정, 이 세팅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저희가 이제 보여드릴 이 하퇴의족은요, 이제 하퇴의족 착용자분께서는 멀리 이제 전라도 광주, 광주에서부터 이제 저희 사무실로, 에스앤피 사무실로 방문을 해주셨고요. 이제 기존에는 이제 기본형 오토복의 단축발입니다. 단축발로 된 기본형 shuttlelock 방식의 하퇴의족을 착용 중이셨습니다. 이제 이 shuttlelock 방식은 이제 올해 초 일월 달 정도부터 착용을 하셨기 때문에 잠깐 임시로, 임시로 착용 중이셨고, 이 하퇴의족은 이제 그 지방에 있는 타 업체에서 제작 중이셨습니다. 그, 그 의족으로는 이제 활동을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으셨고요. 이제 환부 형태 자체가 이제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밑에 부분이 항아리처럼 더 굵은 그런 환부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환부 이제 끝에 tibia end, 이 뼈 돌출 부위가 되게 심하게 돌출이 되는 환부여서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많이 받고 계시는 그런 분이셨고요. 이제 이십 대 젊은 남성분이시기 때문에 이제 헬스 같은 그런 고활동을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천해드린 게 바로 프로플렉스 엘피 토션입니다. 프로플렉스 엘피 토션에다가 이제 가장 최상의 조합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바로 유니티 시스템. 유니티 시스템을 접목시켜서 이 하퇴의족을 완성시키게 되었습니다. 이제 멀리서 방문해 주신 만큼 당연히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더 최선을 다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기 위해서 더, 더 신경을 써서 제작 완성을 하였습니다. 이제 내일 방문을 하기로 하였는데요. 그래서 이 세팅 과정을 한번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리콘 라이너는요, 시린엑스, 저희 에스앤피에서 가장 많이 추천해드리는 실리콘이죠. 바로 시린엑스 실리콘 라이너입니다. 그리고 이제 젊은 남성분이시기도 하고 운동을 하실 거기 때문에 티탄, 티타늄으로 된 클램프와 튜브입니다.
이제 일반적으로는 알루미늄으로 세팅을 많이 해드리는데 이제 몸무게가 많이 나가시거나 활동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바로 이런 티타늄으로 된 장식으로 더 가볍고 튼튼하게 제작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완성된 소켓, 소켓입니다. 카본 섬유와 유리 섬유가 결합된 그러한 하퇴의족 소켓이고요. 이것은 이제 유니티, 유니티 시스템인데 유니티 밸브와 이제 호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마지막으로 발입니다. 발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proflex LP torsion입니다. 박스를 드디어 개봉을 해보면은요, proflex LP 카본발과 함께 이제 풋 커버, 그리고 이 박스 안에는 이제 유니티 시스템을 이제 테스트하는 이 주사기와 기타 액세서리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proflex LP torsion 카본 발, 풋 커버, 발 커버입니다. 다 이렇게 개봉을 했으면은 이제 조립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티타늄 클램프와 튜브, 이 장식들을 우선 proflex LP torsion 카본발에 조립을 할 거고요. 이제 고객님이 내일 오시면은 착용하시면서 이제 저희가 체크해 두었던 높이에 맞게 다시 한 번 더 이제 그 완성 착용시키면서 정확한 치수로 다시 사이즈를 체크할 거고요. 이제 티탄 장식 위에 하퇴의족 소켓, 이 카본 소켓을 조립할 겁니다. 이 하퇴의족 소켓에는 안쪽 부분에 저희가 구멍을 뚫어놨는데요. 이따가 유니티 밸브, 밸브를, 밸브를 부착시킬 그 위치고요.
우선 착용시키기 이전에는 이 alignment 자체를 기본으로만 저희가 잡아놓을 겁니다. 기본으로 세팅해놓고 이제 고객님 환부 형태나 보행에 맞춰서 다시 한번 정확히 정렬, 이 alignment를 체크를 할 거고요. 자, 이렇게 하퇴의족 proflex LP torsion 하퇴의족 조립을 완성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하고 간단하죠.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작업이 있는데요. 이 유니티 밸브입니다. 밸브를 아까 뚫어두었던 구멍, 소켓 내부에 있는 구멍에 부착을 시킬 거고요. 이렇게 부착이 된 이후에는요, 유니티 밸브와 유니티 펌프에 이 호스를 연결시킬 겁니다. 이 호스를 연결하기 이전에 우선 유니티 밸브부터 유니티 밸브의 호스를 연결시켰죠. 근데 대부분 이 과정을 좀 생략을 하시거나 빼먹으시더라고요. 하지만 저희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는 이 유니티 시스템이 잘 작동되는지 정확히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이 전용 호스, 이 전용 호스와 주사기, 주사기를 통해서 테스트를 먼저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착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영상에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제가 이거를 주사기를 밀어 넣으면은 반동으로 다시 밀어내 버립니다. 이러한 경우가 바로 유니티 밸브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밸브를 통해서 유니티 펌프, 펌프로 음압을 밀어내주는 그런 순환을 유지시켜주는 그러한 원리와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유니티 밸브가 정상으로 작동을 하고요. 그 다음은 이 유니티 발에 부착된 유니티 펌프, 펌프의 호스를 연결시켜서 반대로 아까 유니티 밸브에서는 주사기를 밀어내는 모습을 보였죠. 하지만 유니티 펌프에서는 반대 작용을 합니다. 오히려 빨아들이는 작용. 제가 억지로 하지 않아도 알아서 이렇게 강하게 강하게 빨아들여 버립니다.
아까 유니티 밸브와 지금 작동시키고 있는 유니티 펌프, 이 서로 반대작용이 이제 순환이 되면서 음압 상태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유니티 펌프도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고요. 이제 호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여유분을 둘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길이에 맞게 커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지금은 여유 있게 해서 저희가 유니티 호스를 이 장식 부분에 감을 거고요. 유니티 펌프와 유니티 밸브를 연결을 시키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완성된 proflex LP torsion Unity 시스템 하퇴의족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간단하죠? 이렇게 간단히 완성이 되고요. 이제 풋 커버, 이 발 커버는 최종적으로 저희가 씌울 겁니다. 하시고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제 아까 설명드린 시린 X 실리콘 라이너, 이 시린 X 실리콘 라이너를 일단 기본적으로 환부에 착용을 하는 거는 맞고요. 이제 고객님이 오시면은 내일 착용을 하면서 이 링, 실리콘 링과 슬리브, 무릎 슬리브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채택해서 저희가 이제 착용시켜 드릴 예정이고요. 왜냐하면 고객님께서 이제 환부 형태가 밑에가 워낙 더 굵은 형태이기 때문에 입구에서 쉽게 잘 안 들어가고 압박이 되게 세게 그 압박을 느낀 상태로 들어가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게 무난하게 수월하게 잘 들어갈 경우에는 이 시린엑스 링, 링을 착용시켜서 저희가 이제 착용, 이제 최종적으로 착용을 할 예정이고요. 이런 식으로 착용이 됩니다. 해서 스프레이 분사 없이 그냥 실리콘 소켓, 실리콘 착용한 채로 소켓에 착용만 하면 되고요. 만약에 또 한 가지 다른 방법으로는 의족 슬리브입니다. 무릎 슬리브를 소켓에 부착시킨 상태로 이 상태로 뒤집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해서 이 시린엑스 실리콘 라이너를 환부에 착용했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착용하시고 슬리브를 다시 이렇게 말아 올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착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제 십 대, 이십 대 어린 그 청소년기부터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이제 중년 아니면 칠십, 팔십 대 어르신분들까지 이제 다 손쉽게 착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하퇴의족 타입의 방식이고요. 이제 우선 내일 저희가 지금 설명해 드린 것처럼 이 유니티 시스템 하퇴의족을 고객님께 착용시켜 드리고 나서 착용 후기를 다시 한번 더 저희가 이제 영상을 통해서 보행 모습이나 아니면 착용하는 모습 이런 것들을 다 다시 한번 더 이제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음, 요즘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많이들 힘드실 텐데요. 이제 이럴 때일수록, 지금은 조금 더 잠잠해지긴 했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 사회적 거리두기에 참여를 해주시고 이 힘든 시간들을 이제 저희 에스앤피 의족케어센터와 함께 이제 이겨내시면서 다음에 찾아뵐 때는 이제 더 좋은 환경 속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